이 오디오는 지난주 주일 안재현 목사님의 창세기 다섯 번째 강해를 기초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이 장으로 들어가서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그 이야기에 담긴 의미들, 이걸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받은 창세기 강해 남자와 여자 창조의 비밀이라는 자료가 있는데 여기 해석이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이걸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 해설 자료가 보면요. 창세기의 이 짧은 구절들 속에서 관계의 본질, 또 인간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떤 영적인 큰 그림까지 연결해서 보려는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해설이 제시하는 핵심 주장들, 그걸 하나씩 좀 짚어보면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또 우리한테 어떤 질문을 던지는지 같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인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탁 걸리는 단어가 돕는 배필이잖아요. 보통 우리가 돕는다 하면 생각하는 거랑 이 해설은 좀 다른 각도에서 보던데요.
네, 맞아요. 이 해설은 그 돕는다는 단어의 원래 의미, 언어에 좀 집중을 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부족한 걸 채워주는 보조적인 역할, 예를 들면 뭐 남자가 부족하니까 여자가 그걸 메워준다, 이런 식의 해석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오히려 원어는 호의를 베풀다, 또 가치를 더하다, 그러니까 뭔가 긍정적인 의미를 이렇게 플러스 해주는 개념에 더 가깝다고 설명을 해요.
플러스 해주는 개념이요?
네. 그래서 돕는 배필이라는 게 뭐 누가 누구 밑에 있거나 일방적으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라요. 서로에게 좋은 가치를 더해주면서 함께 온전해지는 쪽으로 나아가는 관계. 결국 하나, 그러니까 한 몸을 이루어야 하는 그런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해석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수직적인 도움이 아니라 서로 동등하게 가치를 더해주는 수평적이고 상호적인 관계다. 와, 이거 되게 흥미로운데요? 그래서 그런지 해설에서 어떤 번역을 인용하면서 그를 마주보는 것처럼 돕는 자 이런 표현을 쓰면서 이 부분을 강조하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합니다. 마주본다는 거, 이게 중요하죠. 인격적인 관계잖아요. 서로 눈을 맞추고 소통하고 사랑할 수 있는 관계. 이게 전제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뭐 기계적으로 뭘 도와주거나 아니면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 대등한 인격체로서 서로를 바라보고 교감할 때, 그때 진짜 돕는 배필의 의미가 살아난다는 거죠. 진정한 하나됨, 연합은 바로 이 마주봄에서 시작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서로 마주보고 가치를 더하는 존재. 아, 이렇게 보니까요. 해설에서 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인용했는지 딱 이해가 가네요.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결국 남자든 여자든 어느 한쪽이 더 우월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필수적인 존재다, 이런 의미군요.
맞아요. 상호 의존성.
그래서 부부끼리 뭐 나의 돕는 배필이 되어줘서 고맙다, 아니면 당신과 이렇게 마주 볼 수 있어서 감사하다, 이런 표현을 하라고 권면까지 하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런 감사의 표현이 그냥 뭐 감상적인 말이 아니라 이 해설이 말하는 그 관계의 본질을 우리가 실제 삶에서 살아내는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런 제안인 거죠.
자, 그럼 이 돕는 배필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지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바로 여자를 만들어주시지 않잖아요. 먼저 동물들을 쫙 데려와서 이름을 짓게 하시거든요. 이 해설은 이 순서에도 뭔가 깊은 뜻이 있다고 보던데요. 왜 이 과정이 필요했다고 하나요?
네, 이 해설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담이 스스로 뭔가 중요한 걸 깨닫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아담이 그 수많은 동물들한테 이름을 다 붙여주잖아요. 그들의 본질을 파악하고 규정하는 어떤 권위를 행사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의 그 근원적인 외로움, 이걸 해결해줄 존재, 진짜 짝은 찾을 수가 없다는 걸 아주 뼈저리게 느끼게 하셨다는 겁니다.
아, 직접 겪어보게 하신 거군요.
그렇죠. 해설에서는 이걸 창세기 이 장 이십 절 하반절, 아담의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이 구절이랑 연결해요. 그러니까 아담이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그런 대단한 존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 깊은 곳에 있는 필요, 즉 인격적인 교제나 연합에 대한 갈망, 이걸 채워줄 대상은 동물들 중에는 없어졌다는 걸 명확하게 알게 만드는 과정이었다는 거죠.
음,
세상 그 어떤 걸로도 대체할 수 없는 빈자리, 오직 사람만이 채울 수 있는 그 자리가 있다는 걸 아담 스스로, 그리고 우리 독자들도 깨닫게 하려는 의도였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아하, 뭔가 발견학습 같아요. 그쵸? 다른 모든 것들과 관계 맺어보면서 아, 이건 아니네, 이것도 아니네, 이걸 확인하고 나서 마침내 아, 바로 이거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도록 준비시킨 과정. 그래서 하와가 딱 나타났을 때 아담이 그냥 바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외치면서 알아봤다는 거군요.
네.
해설에서 인용한 공동번역 표현이 진짜 실감나던데요. 드디어 나타났구나. 내 뼈에서 나온 뼈요, 내 살에서 나온 살이로구나. 지아비에게서 나왔으니 지엄이라고 부르리라. 와, 정말 아담의 그 벅찬 감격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 많은 아닌 것들 끝에 만난 단 한 사람, 나의 반쪽, 이런 느낌.
바로 그겁니다. 그 감격적인 외침 속에는 단순히 뭐 생물학적으로 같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아주 깊은 정서적이고 영적인 연결에 대한 갈망, 그리고 그 발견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해설은 사람은 홀로 살 수 없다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의 그 말씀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죠. 인간에게는 다른 인간과의 깊은 연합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현실적인 질문이 생길 수 있잖아요. 사람은 홀로 살 수 없다는 말씀이 그럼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이 해설도 그 부분을 다루고 있더라고요.
네. 그 점이 이 해설이 참 균형 감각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결혼이 물론 하나님이 만드신 귀한 제도고 또 함께함의 대표적인 모습인 건 분명하죠. 그렇지만 독신 자체를 뭐 죄라거나 문제라고 보진 않아요.
음, 그쵸.
결혼 생활에도 기쁨도 있지만 어려움도 있듯이 독신의 삶에도 나름의 유익과 자유가 있지만 또 외로움이나 다른 힘든 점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성경 전체를 봤을 때 결혼 제도가 인간의 함께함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모델인 건 맞지만 그게 유일한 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설에서는 혹시 과거의 관계에서 실패, 뭐 이혼이나 재혼 같은 경험을 했더라도 정말 회개하고 돌이켰다면 너무 과거에 얽매이지 말라고 해요. 현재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 공동체와의 관계에 충실하면 된다고 격려하죠.
아,
그러니까 함께함의 본질은 어떤 결혼이라는 형식, 그 너머에 있다는 뉘앙스를 주는 거죠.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에 충실하라. 거기까지 연결되는군요. 좋습니다. 자, 이제 이 해설의 진짜 핵심 주장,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으로 가볼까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해설은 이 구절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고 강조하던데 도대체 어떤 비밀을 말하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지점에서 해설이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져요. 생각해보면 아담과 하와한테는 부모가 없었잖아요.
아, 맞네요. 부모가 없죠.
근데 왜 갑자기 부모를 떠나 라는 말이 나올까요? 이게 그냥 아담과 하와 개인한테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 말씀을 처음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원리이자 명령이라는 거죠.
아하, 우리를 향한 메시지다.
네, 여기서 부모를 떠난다는 게 그냥 집 나와서 분가한다 이런 물리적인 의미를 넘어서요. 기존에 가장 강력했던 관계 있잖아요. 혈연 관계, 사회적 관계. 특히 고대 사회에서는 부모 자식 관계가 생존과 직결된 핵심 관계였거든요.
그렇죠.
이 관계로부터 정서적으로나 실질적으로 독립해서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는 부부 관계가 가장 중심적인 핵심 연합체가 되어야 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새로운 관계가 기존의 가장 중요했던 관계를 대체할 만큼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한다는 강력한 명령이군요. 그렇게 한 몸을 이룰 때 바로 다음 구절 이십오 절에 나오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이 상태가 가능해진다 이런 연결인 거고요.
맞습니다.
완전한 연합 안에서는 숨길 게 없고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다는 걸 상징하는 거겠죠?
그렇죠. 서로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고 뭐 판단받거나 거절당할까 봐 두려워하지 않고 온전히 자기를 다 드러낼 수 있는 상태.
그게 바로 한 몸 이룸의 결과이자 특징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해설은 여기서 딱 멈추지 않아요. 이 한 몸의 비밀이 사실은 훨씬 더 큰 그림을 가리키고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네, 바로 그 부분입니다. 저도 이 해설을 읽으면서 여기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이 결혼에 대한 명령이 그냥 인간들 사이의 관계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이 해설의 진짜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아주 결정적인 열쇠로 제시해요. 바울 사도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그대로 인용한 다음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
즉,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라고 명령하신 이 큰 비밀. 이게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였다는 해석입니다.
와, 잠깐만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의 결혼 이야기가 그냥 인류 최초 부부의 이야기가 아니라 장차 오실 그리스도랑 그분을 믿는 공동체, 즉 교회가 어떻게 하나 될 것인지 그걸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모형이나 그림자 같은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모형 타입 혹은 예표라는 신학적인 개념이 여기서 아주 중요하게 쓰이는 거죠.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고 연합해서 한 몸을 이루는 것. 이게 결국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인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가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하나가 되는 그 신비로운 관계를 우리 눈에 보이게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야.
해설은 이 주장을 더 탄탄하게 하려고 신약 성경의 다른 이미지들도 가져와요. 예를 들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열처녀 비유 나오잖아요. 거기서 예수님은 신랑으로, 성도들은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들로 그려지죠.
네, 그렇죠.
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서는 바울이 자신을 교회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서는 사람으로 묘사하기도 하고요. 이런 이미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만드신 이 결혼 관계가 얼마나 중요하고 거룩한지, 그리고 이게 궁극적으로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를 강조하는 겁니다. 결국 그리스도와의 온전한 연합 안에서 교회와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는 상태, 즉 죄나 수치심 없이 담대하게 설 수 있게 된다는 메시지로 이어지는 거죠.
와, 창세기 이 장의 그 짧은 이야기가 에베소서랑 연결되면서 이렇게 거대한 구원 역사 이야기로 확장될 수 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비밀이라는 표현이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해설은 이렇게 좀 이론적이고 신학적인 설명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이야기 하나를 통해서 이 교회의 연합 그리고 위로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여주려고 하더라고요. 그 일화가 참 인상 깊었어요.
네, 해설자분이 직접 겪으신 이야기를 소개해 주시는데 아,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어느 집사님한테서 메시지를 받으셨대요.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그 집사님의 친구분, 이분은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이 또 다른 친구, 이현주 자매라고 암투병 끝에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꼭 좀 전해달라고 부탁한 말이었다는 거예요.
아, 어떤 내용이었는데요?
교회를 안 다니시는 그 친구분이 하시는 말씀이 돌아가신 이현주 자매님이 살아계실 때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정말 엄청난 위로와 힘을 얻었다는 거예요. 투병 생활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는데 주일만 되면 교회에 가서 성도들하고 같이 예배하고 교제하면서 다시 살아갈 힘을 얻고 그랬다는 말을 자주 했었대요.
아,
그래서 교회 안 다니는 본인이지만 그 친구에게 교회가 얼마나 큰 존재였는지 꼭 그 교회, 알고 보니 해설자분이 계신 교회에 알려주고 싶었다는 거죠. 핵심은 교회가 이현주 자매에게 정말 큰 위로가 되었다는 그 말이었습니다.
와, 정말 가슴이 뭉클해지는 이야기네요. 특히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의 입을 통해서 교회가 한 개인에게 그것도 가장 어려운 시기에 얼마나 실제적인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는지를 증언했다는 점에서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앞에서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 한몸된 공동체라는 신학적 개념이 그냥 이론이 아니라 이렇게 누군가의 삶 속에서 진짜 위로와 지지로 나타날 수 있다는 생생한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이 일화가 바로 한 몸이라는 개념이 단순히 부부관계의 어떤 이상적인 모습, 이걸 넘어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인 신앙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게 이 세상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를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저희가 창세기 강해 남자와 여자 창조의 비밀이라는 자료를 통해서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정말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돕는 배필이 그냥 도와주는 사람을 넘어 서로 가치를 더하고 마주보는 인격적인 관계라는 해석부터 아담이 동물 이름을 짓는 과정을 통해 인간만이 줄 수 있는 그 깊은 관계의 필요성을 깨닫는다는 통찰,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라는 명령이 인간의 결혼을 넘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이라는 그 엄청난 비밀을 품고 있다는 해석까지 정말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준 시간이었습니다.
네, 특히 그 아담과 하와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부모를 떠나라는 말씀이 왜 기록되었을까? 그 이유를 파고들어서 그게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에게 어떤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핵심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운다는 해석, 그게 참 인상 깊었습니다. 단순히 결혼 제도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관계와 공동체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원리를 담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자, 이제 마무리하면서요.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해설은 기존의 관계, 이걸 상징적으로 부모라고 표현했죠. 여기서부터의 떠남과 새로운 핵심적인 연합, 즉 한몸 이룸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어떠신가요? 혹시 이러한 떠남과 새로운 연합을 통해서 더 깊은 하나됨, 어떤 소속감, 그리고 공동의 목적을 이루어야 할 필요성을 느끼는 그런 관계나 공동체가 있으신가요? 그게 꼭 부부관계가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뭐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신앙 공동체, 아니면 함께 뭔가 목표를 추구하는 그룹 같은 것들.
여러분이 속한 여러 관계 속에서 한 몸을 이룬다는 개념, 그러니까 깊은 연합과 상호 의존, 그리고 그 안에서의 어떤 부끄러움 없임, 진솔함과 신뢰 같은 가치를 어떻게 더 깊이 추구하고 또 실현해 나갈 수 있을지 한번 성찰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창세기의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의 관계를 돌아보는 새로운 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